퉁퉁퉁사후루 제136화 잊혀진 시간의 잔향. 무언가 들려와. 시간이 울고 있는 것 같아요. 이건 내가 만든 흐름이 아니야. 누군가 남아 있었어. 기억들이 살아 움직이고 있어. 이건 나의 기억이 아니야. 누가 이 흐름을 만든 거지? 시간의 심장이 반응하고 있어. 그 소리 나를 부르고 있어. 이건 과거의 목소리야. 그들이 아직 여기에 남아 있었어. 흐름이 다시 이어진다. 시간의 잔향아, 나에게 남은 걸 보여줘.